지영은 필승에게서 멀어지려 애쓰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그를 향한 미련을 떨칠 수 없다. 필승 또한 지영이 기억을 되찾았다는 사실을 알고 혼란스러워한다. 그는 지영이 왜 이토록 자신을 밀어내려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필승은 혼자서도 상처를 극복하려는 지영의 고집을 느끼며 그녀를 돕고자 하는 자신의 마음이 더 강해지는 것을 깨닫는다. 필승은 지영을 향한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기로 결심한다. 너 기억 돌아왔다고 왜 말을 안 했냐? 필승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걱정과 함께 실망이 섞여 있었다. 그는 지영이 자신에게 마음을 열어주길 바랐지만 그녀는 여전히 자신을 벽 너머에 가둔 채로 있었다. 지영은 차가운 표정으로 대답했다. 미안해서 그랬어. 그리고 우리 서로 각자 갈 길 가자. 나 김지영이야. 박도라는 그때 죽었고 우리도 그때 끝났어. 지영의 말에 필승은 한순간 멍해졌다. 그녀의 결심이 강하다는 것을 느꼈지만 필승은 쉽게 물러날 수 없었다. 그는 그녀의 말에서 느껴지는 슬픔과 외로움을 감지했다. 필승은 지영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싶었고 그녀의 곁을 지키고자 하는 자신의 의지를 다시금 다졌다. 진단은 필승의 과거를 조사하며 그의 명예를 실추시킬 수 있는 자료를 모으기 시작한다. 특히 필승이 공마리를 구하려다 사고를 당한 사건을 이용해 그를 위험에 빠뜨릴 계획을 세운다. 진단은 이 사건을 은폐하고 필승에게 모든 책임을 떠넘기려는 음모를 꾸미며 필승을 궁지에 몰아넣고자 한다. 지영은 오랜만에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음료 광고 모델 제안을 받아들였다. 광고주와의 미팅이 잡히자 그녀는 설레는 마음으로 촬영장에 도착한다. 그러나 그곳에서 지영은 예상치 못한 인물 공진단과 마주치게 된다. 진단은 냉소적인 미소를 지으며 지영을 맞이한다. 김지영 씨, 이렇게 다시 보게 될 줄은 몰랐네요. 그의 목소리에는 조롱이 담겨 있었고 지영은 그의 의도를 쉽게 알아챘다. 지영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진단에게 맞섰다. 이곳에 왜 왔죠? 당신이 할 일은 없을 텐데요. 진단은 여유로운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그렇지 않아요. 김지영 씨와 관련된 모든 일에 난 관여할 권리가 있죠. 특히 당신이 다시 업계에 발을 들이려는 순간부터. 지영은 그의 말에 속으로 끓어오르는 분노를 억누르려 애썼다. 난 이제 박도라가 아니에요. 당신이 나를 어떻게 해도 나는 예전의 내가 아니라고요. 진단은 지영의 말을 듣고도 전혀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자신이 지니고 있는 권력을 이용해 지영을 다시 무너뜨릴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었다. 두고 보죠, 김지영 씨. 당신이 다시 업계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지영은 진단의 위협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녀는 이미 한번 바닥을 경험했기에 이제 더 이상 잃을 것이 없다고 느꼈다. 그녀는 진단의 위협에도 불구하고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기로 결심한다. 광고 촬영이 끝난 후 지영은 혼란스러운 마음을 정리하기 위해 바닷가로 향했다. 그곳에서 그녀는 과거 박도라 시절의 기억을 떠올리며 자신이 겪었던 모든 상처들을 되짚어보았다.
필승에 대한 사랑이 여전히 남아있었지만 그녀는 그를 다시 위험에 빠뜨릴까 두려워 마음을 닫아두기로 결심했다. 그러나 필승은 지영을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지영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지켜보며 그녀를 위로하고 싶다는 생각이 더욱 강해졌다. 필승은 지영에게 다가가 내가 아무리 나를 밀어내려 해도 나는 네 곁에 있을 거야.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있어. 지영은 필승의 말에 눈물을 흘리며 대답했다. 오빠, 나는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야. 나 때문에 오빠까지 힘들어지는 걸 원치 않아. 그녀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고통이 담겨 있었다. 필승은 그런 지영을 보며 그녀의 손을 꼭 잡았다. 지영아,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어. 나는 너를 믿어. 내가 박도라였을 때도 지금 김지영일 때도. 그의 목소리에는 굳건한 의지가 담겨 있었다. 지영은 필승의 손을 바라보며 잠시 망설였다. 그녀는 여전히 자신이 필승에게 상처를 줄까 두려워했지만 그의 진심이 전해지면서 마음이 조금씩 열리기 시작했다. 한편 대숙과 진단은 필승을 무너뜨리기 위한 마지막 카드를 꺼내들기로 결정한다. 진단은 필승이 과거에 저지른 실수를 이용해 그를 함정에 빠뜨리려는 계획을 세운다. 그는 필승을 공마리의 사고 책임자로 몰아가려 하며 필승의 명예를 실추시키려는 음모를 꾸민다. 대숙은 진단의 계획에 동참하며 필승을 궁지에 몰아넣고자 한다. 그녀는 필승이 자신의 가족을 위협하는 존재로 느껴졌고 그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어떤 수단도 마다하지 않을 생각이었다. 그러나 필승은 이러한 음모를 눈치채고 지영과 함께 진단의 계획을 저지하기로 결심한다. 그는 지영에게 모든 진실을 밝히고 함께 이 위기를 극복할 방법을 찾고자 한다. 지영은 자신을 둘러싼 위협을 감지하고 더 이상 피해 다닐 수 없음을 깨닫는다. 그녀는 필승과 함께 진단의 음모를 막아내기로 결심하고 그와 함께 싸울 준비를 한다. 지영은 진단이 숨겨둔 모든 비밀을 밝혀내기 위해 과거 박도라로서 겪었던 모든 일들을 다시 떠올리며 증거를 수집하기 시작한다. 지영과 필승은 함께 진단의 계획을 막기 위해 고군분투하며 그 과정에서 서로에 대한 신뢰와 사랑이 더욱 깊어지게 된다. 그들은 과거의 상처를 딛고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기 위해 모든 것을 걸기로 결심한다. 드디어 진단과 대숙의 음모가 모두 드러나게 된다. 필승과 지영은 그들의 계획을 저지하고 모든 진실을 밝히게 된다. 필승은 지영과 함께 모든 위기를 극복하며 서로에 대한 깊은 사랑과 신뢰를 다시금 확인하게 된다. 지영은 박도라였던 과거를 받아들이고 필승과 함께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기로 결심한다. 그들은 서로에게 진심을 전하며 다시는 헤어지지 않겠다는 다짐을 나눈다. 더욱 재미있는 영상 제작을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